나랑 cool time 모으자. 지금 cool time 모아요. 한 10초만 기다릴게. 기다릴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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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딜들은 계속 비벼줘. North east로 좀 퍼지고, north 퍼지고. 각 볼게요. 각 볼게요. 들어온 거 각 본다. 대기, 대기. 아직 대기, 아직 대기. North east로 가자. North east로 가져야 돼. North east로 가죠. North east로 가죠. North east로 가죠. North east로 가죠. 모으자. 지금 south로 5, 4, 3, 2, 1. 그가 끝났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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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가 끝났다. 내 자리, 내 자리. Nice, nice, nice. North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로. North west. 푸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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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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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계단 내려간다. Push, push, push 해줘. 해줘, 해줘, 해줘. 여기 찬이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 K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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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ight 켜줘, knight 켜줘, knight 켜줘. Knight, 우리 knight가 없나? 뭐 없을 수 있지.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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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좋다잉.
그리고 저 계단은 안 넘어가는 걸로 또 시간 줄게요. 턴 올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조심하고. 아, 딜러 없다. 저기 딜러 없다. 조금만 시간 줍시다, 이제. 또 holding, 또 holding. 우리 여기서 기다릴게요, 여기서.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mana도 좀 채우면서. 걸어온다, 걸어온다. 지금 원딜들 계단 볼 준비, 원딜들 걸어와, 걸어와. 계단 볼 준비. 그가 끝나. 5, 4, 3, 2, 1. 지금 계단. 지금 원딜들 계단. 원딜 계단. 계단 해줘! 오, fuck! Fuck! 빠져요. South east, south 빠져. South back, south back. 근딜 들어가, 근딜 들어가, 근딜 들어가, 근딜 들어가, 근딜 들어가.
서양 야동 같은데?
없어, 없어. <laughs> 그냥 모을게. 10초, 10초, 10초. 10초. 들어온 거 볼까요? 들어온 거. 대기. 원딜 대기, 원딜 대기. 5초 남았다. 우리 5초 남았다. South west 걸어봐, 걸어봐, 걸어봐. 좀 더 적극적으로. 어, 온다, 턴 온다, 턴 온다, 턴 온다, 턴 온다, 턴 온다. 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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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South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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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와, 걸어, 걸어. Knight 펴고 뭐 미는 게 많네. South 걸어, 걸어, 걸어. 한번 모으자. South로 지금 5, 4, 3, 2, 1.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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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해줘, 해줘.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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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좆됐다, 빠져, 빠져, 빠져. 좆됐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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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빨리 빠져. 존나 빨리 빠져. 존나 빨리 빠져. 존나 빨리 빠져. 빠져. 도망, 도망쳐, 도망쳐, 도망. 턴 온다, 턴 온다. 빠져, 빠져, 빠져. 근딜도 살짝 빠질게요. 근딜도 살짝 빠질게요. 이제 근딜도 빠질게요. 근딜도 빠질게요. 빠져, 빠져, 빠져. 건너가, 건너가, 건너가. 괜찮아, 괜찮아. 아주 괜찮아. 들어온 거 QW, 들어온 거 QW, 들어온 거 QW. 좀만 모을게요. 10초, 10초. 좀만 모을게요. Cool time 모을게요. Back, back, back. 얘는 엄청 깊게 들어와가지고 이거 볼게. 엄청 깊게. 이거 그냥 E 다 써, 다 써. 들어온 거 다 써. 들어온 거 다 써. 어. 들어온 거 E 다 써, 그냥. 들어온 거 E 다 써. South east로 빠져. 센터로 빠져, 센터로 빠져, 센터로 빠져, 센터로 빠져. 센터로 빠져, 센터로 빠져, 센터로 빠져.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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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Holding. 근딜을 비벼, 근딜을 비벼, 이제. 우리 healer들 올라갈게요. 센터로 올라갈게, 센터로 올라갈게. 근딜도 빠져야겠다. 근딜도 빠져야겠다. 근딜 빠져요. 근딜 빠져요. 근딜 빠져요. 빠져, 빠져. 우리 healer 둘밖에 없어. 빠져, 빠져. 올라가, 올라가. 센터 올라가. 센터 다 올라가.
Healer 둘 다 north에 있어요. Healer 둘 다, 우리 healer 둘 다 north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모여봐, 모여봐, 모여봐.
네.
아까 그 계단으로 모여봐. 저 계단으로 모여봐. 뒤랑 모으자. 지금 내 자리, 내 자리 지금 5, 4, 3, 2, 1. 들어온 거, 들어온 거, 들어온 거, 들어온 거, 들어온 거, 들어온 거, 들어온 거. 으아, motherfucker. 빠져, south 빠져, south 빠져, south 빠져. Regroup 할게요. Regroup 할게요. Regroup, regroup, regroup. Regroup. 많이 무너졌어. 우리도 많이 무너졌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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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 씨. 빠져 빠져 빠져. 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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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더 빠져. 주디 깔아줄게. 빠져 빠져. 센터에서 regroup, 센터에서 regroup, 센터에서 regroup. 완전 완전 stabilizing, stabilize, stabilize, stabilize. 이거 때려 때려 이거 때려 때려.
이거 이거 이거.
죽여줘 그냥. 다시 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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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걸어, 다시 걸어, 다시 걸어. 여기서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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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아, 각이 안 나온다. 까비. 아, 까비. 조금만 더 빠져. 여기 좀 위험해. 조금만 더 빠져. 조금만 더 빠져. 딱 그렇게, 딱 그렇게. 지금 계단 갈 준비. 지금 5, 4, 3, 2, 1. 그가 끝나면, 그가 끝나면, 그가 끝나면, 그가 끝나면. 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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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제 back, 이제 back. 디펜스 깔고, 디펜스 깔고, 디펜스 깔고. 진짜 들어온다. 디펜스 깔고, 디펜스 깔고, 디펜스 깔고, 디펜스 깔고, 디펜스 깔고. Heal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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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해줘. 다음 더 들어온 거 볼게요. 다음 더 들어온 거. 근딜은 비벼, 근딜은 비벼, 근딜은 비벼, 근딜은 비벼. 아예 넘어가, 아예 넘어가 버려, 넘어가 버려. 그리고 원딜들은 우리 들어온 거 봐. 원딜들은 들어온 거 봐. 내 위치 봐, 내 위치 봐, 내 위치 봐. 대기, 대기, 대기. 야, 근딜도 다 모으자. 근딜도 다 모으자. 지금 왜 깊게 5, 4, 3, 2, 1. 아, 이게 나 모인 거, 나 모인 거 봐, 나 모인 거, 나 모인 거 봐. 으아, 여기 봐, 여기 봐. 이거 진짜 개쩌는데 여기 진짜. South 빠질게요. South 빠질게요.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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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ing. 우리도 많이 밀린다. 근딜도 빠져야 될 것 같아. South 파이팅.
라인 터졌어요.
South, south kiting, south kiting.
네.
저거 칠호님 죽여, 칠호님 죽여. 까비, 까비, 까비. East kiting, east kiting, east kiting, east kiting, east kiting, east kiting.
어디가 이 양반들아.
East kiting, east kiting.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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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South 더 빠져, south 더 빠져. South 더 빠져, south 더 빠져, south 더 빠져. 아니야, 걸어와. 아니야, 걸어와. 아니야, 걸어와. 아니야, 걸어와. North west 볼 준비. 계단 5, 4, 3, 2, 1. 지금 north west, north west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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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west 계단. 빡! North west 계단, north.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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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Healer는 좀 빠져도 돼. Healer는 빠져도 돼. Healer는 빠져도 돼. 근딜 알아서 살 거야. Healer는 빠져도 돼. 무리해서 heal 주지 마요. 그럼 비벼. QW 비벼. QW 비벼. QW 비벼.
님들도 사람이야.
Push해, push. North west push해. 상대 빠진다. North west push해. North west push해. 계단만 조심하고 north west push. North west push. North west push.
아아아 밀치지 마, 밀치지 마.
들어온 거 그냥 이 박아, 이 박아, 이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박아도 돼. 아, 잘한다. 잘한다. 강하다. 이거 push할게요. 그냥 끝내야겠다. 어, 끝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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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겠다.
1 kill 남았어.
South로 engage. South로. 지금 5, 4, 3, 2, 1. 지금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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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5, 4, 3, 2, 2, south, south, sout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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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4, 3, 2, 1, south, south, south. 아킬 줘, 아킬 줘, 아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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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네.
아.
아, 16kill easy!
어우, 역시 클라레 잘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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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